글이 쓰이는 일관된 논리를 이해하자 글의 흐름도 예측할 수 있었고 지문의 어떤 부분이 문제화 될지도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동시에 문제를 푸는 시간도 자연스럽게 단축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십이 년 수능이 불수능이라고 평가받는 데 기여한 국어 과목에서 구십팔 퍼센트 백분위의 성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러셀 강남에서 칠월부터 수능까지 공부하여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 의예과의 교과 전형으로 합격한 김다솜입니다. 최종 합격을 한 직후에는 고생한 보람이 있는 것 같아서 벅찬 마음이었는데 지금은 차분한 마음으로 대학 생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학습에는 배우고 글을 익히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단과 수업을 통해 배우고 글을 익힐 수 있는 자습 공간이 바로 옆에 마련되어 있는 러셀 학원이 제가 생각하는 바람직한 학습 공간이었습니다. 또 꾸준하게 좋은 입시 실적을 내고 있는 학원이기 때문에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재수 삼수를 하며 수능 성적을 올리는 것은 가능하지만 한번 정해진 내신 성적은 올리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학창시절 수업 시간에 선생님 말씀에 최대한 집중하고 수행평가도 철저히 챙기는 등 내신 성적 관리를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좋은 내신을 가지고 졸업했던 것이 정시 외에 수시라는 카드를 활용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선택과 집중을 했습니다. 계획했던 대로 흘러가지만 않았지만 어떤 과목의 조합으로 최저 등급을 어떻게 맞춰야겠다는 큰 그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험기간 초반에 일부 과목의 시간 투자를 많이 해서 성적을 먼저 안정적으로 만든 후에 다른 과목의 공부 시간을 늘리는 방향으로 공부 계획을 바꿔갔습니다. 수능 시험을 출제하는 기관은 평가원입니다. 다른 소스의 문제들보다 평가원이 출제한 문제를 최대한 활용했습니다. 예비평가부터 유월, 구월 모의고사, 이전의 수능시험 문제들을 우선적으로 철저히 분석했고, 이후 리트나 미트 기출문제 중 현재 평가원이 수능에 출제하는 경향과 유사한 지문들을 추려 추가 공부자료로 활용했습니다. 오답노트를 만든 유일한 과목입니다. 문제집에서 만났던 문제든 모의고사에서 만났던 문제든 정답 여부와 관계없이 다시 봐야겠다고 생각이 든 문제는 오답노트를 작성했습니다. 문제와 풀이법을 모조리 옮겨 적은 것은 아니고 문제를 풀 때 결정적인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나 스스로 생각할 수 없었던 발상이 사용되는 부분 등을 적어두고 복습하는 데 활용했습니다.
모의고사를 볼 때 시간이 많이 소요되었다거나 정답에 확신이 없었다거나 틀린 문제의 경우 시험이 끝나고 해당 문제를 오려서 클리어 파일에 모아두었습니다. 어떤 필기도 하지 않고 최대한 문제의 원형을 유지한 채로 정답의 근거가 되는 부분에만 형광펜을 친 후 모아두었습니다. 영어 과목의 경우 비교적 짧은 시간의 집중력으로 한 문제를 훑어볼 수 있기 때문에 공부를 하다가 집중력이 흐려질 때 하나씩 꺼내 정답이 도출되는 과정을 위주로 문항 복습을 했습니다. 탐구 과목의 경우 저만의 서브노트를 만든 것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미 본 책은 다시 열어보지 않아도 되도록 이해가 잘 가지 않았던 개념이라든지 지엽적인 개념이라든지 문제를 푸는데 시발점이 되는 포인트 같은 것들을 적어두고 복습을 하는 데 활용했습니다. 언어와 매체 국어 과목이 가장 어려웠습니다. 특히 비문학 지문의 낯선 내용과 정보량에 압도되어서 시험 시간 내 문제를 모두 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아무리 낯설고 어려운 제재를 다루고 있더라도 제재에 대한 사전 지식을 요하지 않는 국어 과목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문을 대했습니다. 글이 쓰이는 방식과 논리를 이해하기 위해서 평가원에서 출제한 유월, 구월 모의고사와 수능 출제 지문을 철저히 분석했습니다. 글이 쓰이는 일관된 논리를 이해하자 글의 흐름도 예측할 수 있었고 지문의 어떤 부분이 문제화 될지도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동시에 문제를 푸는 시간도 자연스럽게 단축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십이 년 수능이 불수능이라고 평가받는 데 기여한 국어 과목에서 구십팔 퍼센트 백분위의 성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좋은 퀄리티의 자료 그리고 우수한 강의력을 가지신 전 과목의 선생님들이 출강 오시는 점이 좋았습니다. 과목별로 여기저기 학원을 다닐 필요가 없었습니다. 바자관의 가장 큰 장점은 좋은 면학 분위기라고 생각합니다. 우수한 성적에 동일한 목표를 가진 학생들이 같은 공간에서 함께 공부하기 때문에 항상 긴장감을 가지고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담임 선생님들과 조교님들이 바자관 안에서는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관리 감독해주시는 점이 좋았습니다. 단과학원과 독서실을 오가며 버려지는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수업이 끝나자마자 바자관에서 자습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흐름이 끊기지 않는 공부가 가능했습니다. 담임 선생님은 바자관 바로 근처에 앉아 계십니다. 쉬는 시간, 식사 시간 등 여유 시간에 언제든지 찾아가 입시 상담, 학습 상담을 편하게 할 수 있는 점이 좋았습니다. 또 항상 응원해 주셔서 공부하는 데 힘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잘 될 거야 하셨던 말씀이 혼자만의 싸움을 해야 하는 외롭고 지겨운 수험생활 기간 동안 큰 힘이 되었습니다.
다른 학생들과 일정 거리 이상 떨어진 책상에서 공부를 한다는 점, 등원과 동시에 항상 마스크를 쓰고 있어야 한다는 점, 그리고 매일 방역 소독을 철저히 시행한다는 점에서 코로나 감염 위험이 낮다고 생각했습니다. 감염 위험에 대한 걱정을 최소화하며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수험 생활을 하는 동안 일어나 활동하는 시간보다 앉아서 공부하는 시간이 더 많았기 때문에 건강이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오랜 시간 책상 앞에 앉아있는 것이 체력적으로도 힘이 들었고 목과 어깨가 많이 아팠기 때문에 앉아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우선 좋은 컨디션으로 공부하기 위해 핸드폰을 하는 시간이나 이동에 걸리는 시간 등 낭비되는 시간을 최대한 줄이며 일곱 시간 이상의 수면 시간을 확보하려고 했고 깨어 앉아있는 시간에 최대한 집중해 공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수험 기간 동안 하루하루를 밀도감 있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